네.
자, 이번에는요. 엄마의 멋진 프로필 사진을 찍어드리기 위해서 딸들이 나서는 시간, 톡톡 엄마랑 사진 여행인데요.
네.
자, 오늘의 주인공 영상으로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현아예요. 곽현화.
나 그냥 못 줘. 없애버릴 거야.
없애?
조끼네. 에이. 다 가린 구명조끼. 낚였네.
남자들은 낚였네. 비키니.
네, 곽현화 씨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행 잘 다녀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곽현화입니다. 예, 저는 엄마와 함께 경상남도 통영에 다녀왔는데요. 이 SNS에서 추천하는 이 멋진 숨은 장소에서 너무나도 어마어마한 추억을 남기고 왔습니다. 통영의 숨은 사진 명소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언제 불러도 눈물 나는 이름, 엄마. 바쁜 일상을 핑계로 엄마에게 소홀했던 지난 날들. 여러분은 엄마와 단둘이 여행을 떠나본 적이 있나요? 엄마와 함께 떠나는 조금 특별한 여행. 엄마와 함께 통영으로 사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저 오늘 그 여행지가 통영인데요. 저희 집이 부산이랑 통영이랑 좀 가깝잖아요. 그래서 어머님 바로 통영으로 오시겠다고.
엄마 처음으로 떠나는 여행. 엄마를 4달 만에 보는 거라 가는 길이 더욱 설렜습니다.
어유.
엄마!
어머님도 미인이시네요.
아빠 또 약 가지고 오셨는데.
네.
자, 알았어. 이 약을 이 사람 뭐 이거 얼마나 필요하다 빨리 짜가 보라.
예. 저희 아버지께서 이 피로회복제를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자, 아내, 뭐 이번에 여행을 모처럼 이루어졌으니까 잘 다녀오면 고맙죠 뭐.
아빠는 다음에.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아버지 좀 섭섭하신가 보네요.
아니야. 네, 저희 엄마 핸드폰인데요.
뭐야, 부끄러울 정도가.
프로필 사진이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니, 보통 부모님들이 이렇게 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진짜 오늘 통영에서 예쁜 사진 찍어가지고 엄마의 프로필 사진을 아주 아름답게 꾸며드리고 싶어요.
통영여행이라고 하면 이순신 공원과 동피랑 마을을 떠올릴 텐데요.
네.
네, 오늘은 통영의 숨은 사진 명소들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최근 SNS에서 유명한 서피랑 마을인데요.
소설가 박경리 선생의 고향이자 소설 김약국의 딸 배경이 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 박경리 선생님이 여기 통영 출신이시거든.
아, 그래, 이리 글을 많이 해놨구나.
어, 그러니까 여기 계단 보니까 나비로 이렇게 막 글도 적어놨네.
너무 멋있다.
서피랑 마을의 상징인 이곳은 99개의 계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러네.
예쁜 그림과 마음을 울리는 글귀, 그리고 재미있는 조형물들을 구경하면서 올라가니까 힘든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힘들긴 하겠는데요.
계단이 많아요.
네.
엄마와의 첫 여행, 소중한 시간을 사진으로 담아봤습니다.
아유. <laughs>
서피랑 계단의 끝에는 조선시대 통영 성지의 누각인 서포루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통영 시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어유, 이런 곳이 있군요.
이 와서 보니 정말 새롭고 좋네요. 진짜 좋아.
음. 그러니까 정작 부산에 있을 땐 바다 정말 안 가고.
<laughs> 바다 정말 안 가거든요. 그리고 오늘 따라오니까 더 좋아.
작은 동화나라 같았던 서피랑 마을, 엄마와 함께여서 더욱 즐거웠습니다.
여기 바로.
이번엔 출출한 배도 채울 겸 SNS에서 유명한 떡볶이 집을 찾았습니다.
어, 서피랑.
음.
안녕하세요. 서피랑에서 오래된 떡볶이 집이라 그러던데.
예, 예.
얼마나 됐어요?
한 35년 됐죠.
35년이요?
예, 내가 34살 와가지고 지금 72살이니까.
아유. 이야.
아,
와, 정말 이렇게 푸짐하게 담아주셨는데요. 이 4,000원밖에 안 받으시더라고요.
아, 아니 모처럼 여행인데 어머니 떡볶이 사드려서 어떡해요?
우와, 아이고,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입 벌리는.
내가 34세 여기 오니까는 오후반도 있고 학생들이 한 2,500명 되더라고.
네.
네.
오후반도 있고 한 반에 50명, 60명까지 있었거든. 아파트가 없으니까 지금은 총 200명도 안 됩니다. 한 180명?
아유.
그래 문 닫기 일보 직전인데 서피랑 때문에 지금 제가 살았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인터넷 보고 더 찾아오더라고.
어,
서울서, 인천서, 광주서, 대구서 많은 데가 없어요. 울산이고. 그 이제 뭐 둘이서도 오고 혼자서도 오고.
어.
그렇게 또 가서 그 바람에 돈 잘 법니다.
이모님, 저도 지금 올리려고 그래요.
오.
서피랑 떡볶이 이래가지고 저도. <laughs>
야, 이 SNS 홍보 덕을 보셨군요. 쏠쏠하게.
우리 서울에서도 오면 더 많이 보고 야간데.
통영에 장사도 해상공원이라고 있는데 얘가 엄청 이쁘대.
어, 어,
여기 사진 봐봐. 찍어놓은 거 사람들이.
어, 어, 어.
엄청 이쁘지? 우리도 가서 오늘 여기 구경도 하고 사진도 많이 찍자.
그래, 그래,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통영 주변으로 섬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중에서도 지금 시기에 가면 가장 예쁘다는 곳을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섬 전체가 공원으로 조성돼 있는 장사도 해상공원인데요.
동백꽃이 피는 3월과 4월에는 섬 전체가 붉은 꽃으로 덮여 장관을 이룬다고 합니다.
엄마, 엄마, 여기 그 전지현하고 김수현 나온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 여기서 찍었나 보네. 여기 동백나무 쫙 펴가지고 내가 전지현 할 테니까 엄마가 김수현.
김수현 할까?
아, 네. <laughs>
나를 쳐다봐야지.
동백꽃 터널이 장사도 해상공원의 사진 명소인데요.
근데 너무 내가 이쪽에 있어.
저랑 엄마 드라마 속 주인공 같나요?
아, 어머니가 전지현 씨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지금은 해상공원이 되었지만 장사도는 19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사람이 살던 섬이었다고 해요.
이거 종치는 거 있다.
엄마들 학교 다닐 때 이거 있었어. 우리 시골에. 응. 딱 거기네. 아이고.
섬마을 아이들이 공부하고 뛰어놀았을 작은 학교, 그 시절을 추억하는 의미에서 그대로 남겨뒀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10명 넘은 적은 없었고요.
아, 그랬어요.
선생님도 한 분 계셨어요.
이런 데 살았으면 좋겠다.
엄마.
너무 공기도 좋고 너무 좋네요.
지금 계속 엄마가 통영에 살았으면 좋겠다고. <laughs> 엄마 부산에도 바닷가 있는데 통영이 좋아?
부산에는 몰라, 별로 안 좋아.
엄마 여기 보세요. 네. 하나, 둘, 셋.
장사도 해상공원의 또 다른 사진 명당, 한려수도의 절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무지개 다리입니다.
이런 곳이 있군요.
그동안 몰랐었던 엄마의 속마음과 엄마의 옛 추억을 알게 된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참 해맑으세요, 표정이.
네. 여행지에서의 시간은 정말 빨리 가죠. 어느새 밤이 찾아왔는데요. 통영의 밤은 낮만큼이나 아름다웠습니다. 서점과 게스트하우스를 함께 운영하는 재미있는 숙소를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네.
네, 봄날의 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너무 이쁘다. 아, 봄날의 책방이에요?
네, 예, 여기 봄날의 책방.
아, 너무 이쁘다.
진짜 예쁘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가 그 게스트하우스랑 서점이랑 같이 하는 건
네, 서점이.
네, 예, 예, 맞습니다.
맞아요?
이 건물 전체가 이제 게스트하우스하고 그중에 요 방 하나만 책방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머.
아유, 진짜 좋네.
네, 이 방은 이제 화가의 방이고요.
아, 너무 이쁘다.
침대는 이제 통영의 섬과 바다를 주제로 해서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네.
오.
통영의 한 출판사에서 운영하는 곳으로 지역 예술인들의 작품을 알리기 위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워낙 환경이 활동이 많아서
네. 이야, 이런 건 처음 봐요. 서점과 게스트하우스.
소녀처럼 즐거워하는 엄마를 보니까 왜 진작 함께 오지 못했을까 자꾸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 이게 이제 게스트하우스라고 요즘에 이렇게 이쁘게 꾸며가지고.
오늘 손을 잡아보니까 너무 찼어요. 예, 그래서 걱정이 되네요. 손이 굉장히 차요, 우리 애가. <laughs> 몰랐어요, 엄마라도. 이렇게 찬 줄은. 같이 안 있으니까. 제가 뭐 일하고 들어오고 이러면은 그냥 왔느냐고 이 손잡고 이래는 안 해보고 왔어 이러고 이제 피곤해 하니까 이 손잡고 좀 뭐 느긋하게 이리 못 했고 따뜻하게 만들어줘야지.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비를 피할 수 있는 여행지를 SNS에서 찾아봤습니다.
<laughs> 아니, 좋은데 뭐. 여기 서호시장이라고 여기 봐봐. 맛있겠지?
맛있겠네. 별로 가자. 비가 오니까.
그치? 응. 여기서 맛있는 거 먹으면 좋겠다. 그래. 응, 응. 여기 서호 전통시장.
통영바다에서 잡은 제철 해산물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노가리? 엄마 계속 반찬 서울에서 해주신다고 사가라고. 와, 좋다. 완전 한아름 한동안 반찬 걱정 없겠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머님, 저 그 해물뚝배기 안에 뭐뭐 들어가요?
새우, 꽃게, 가리비, 개조개, 뭐 홍합, 미더덕
와, 다 들어가네.
해산물을 듬뿍 넣고 칼칼하게 끓인 해물뚝배기가 서호시장의 대표 먹거리라고 합니다.
뚝배기 먹고
푸짐해요.
이야, 이거.
이야.
에?
예.
우와, 진짜.
아니, 어떻게 저렇게.
나온다.
여기 또 충무김밥이거든.
예.
여기가
통영 왔으니까.
아유, 그럼요. 저거 빼놓을 수 없죠.
아, 와, 되게 표현이 남이 들으면 음식 먹는 거 모르면 무섭겠다.
아, 팬이 나타나셨군요.
사진 남기려고.
아니, 그럼 우리 온 걸 찍어놔야 될 거 아닙니까? 자랑해야지.
아.
시원하게 맛있네.
딸 둘이에요.
아.
딸 둘이에요.
그러니까 여행 같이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직 학생이에요.
아, 아.
졸업을 해야 가지. 엄마랑 같이 다니 너무 부럽다.
아.
엄마와 함께한 통영에서의 1박 2일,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사진 엄청 찍었다.
엄마의 바뀐 프로필 사진을 보니까 왠지 뿌듯하더라고요.
네. 아유, 큰일 하셨네요.
아빠! <laughs> 아빠, 저희 여행이, 아빠 뭐 드세요?
김밥 운동하고 와서 김밥 하나 사갑니다.
아,
아이고.
아빠 왜 갑자기 모자를 쓰세요? <laughs> 아빠, 저희 이제 여행 거의 끝났는데 다음에 아빠도 같이 여행 와요.
한번 더 산막 써야 되겠다, 아버지가.
아이가.
아, 아빠가 한번 쏘신다고요?
안녕.
<laughs> 우리 추억 오랫동안 간직하세요.
그럼 평생 동안 간직해야지. <laughs>
네, 잘 봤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알던 통영하고는 또 다른 통영을 봤네요. 동피랑 마을은 흔히 잘 아실 텐데 서피랑 마을이 있는 건 처음 알았고요. 그 떡볶이도 참 맛있겠던데 그나저나 전 아버지 한 사람으로서 우리 현아 씨 아버님이 참
그러게요.
외로우셨겠죠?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안 그래도 그 엄마가 사진 찍은 거 막 자랑을 하셨나 보더라고요.
아, 네.
아빠가 엄청 부러워하셨습니다. 네, 다음에는 아빠 꼭 모시고 갈게요. 네.
네, 아버지들이 은근히 그런 거를 또 서운해하시고 약간 마음에 담아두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게요.
<laughs> 자, 6시 내고향 홈페이지에 톡톡 엄마랑 사진여행 배너 누르시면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통영의 여행 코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가실 때 참고하세요.
아, 이거는 엄마랑만 가나 봐요.
아드님과 한번 가세요. <laughs> 아들과 뭔가 아버지의 여행도 한 번쯤은 특집으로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laughs> 네.
자, 이어서 제주 가볼게요. 정답.